네, 안녕하세요. 미국 주식 읽어주는 여자 주식누나입니다. 10월 25일 화요일 아침, 우리가 잠든 사이 밤새 미국 증시에선 어떤 일이 있었는지 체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뉴욕 증시 상승 마감되었습니다. 이번 주 예정된 주요 기술주들의 실적 발표를 앞두고 Fed의 긴축 속도 조절 기대감이 지속되면서 3대 지수 모두 상승했습니다. 다우지수 플러스 1.34% 상승을 했고요. S&P 500 지수 플러스 1.19%, 나스닥 지수 플러스 0.86% 상승 마감되었습니다. 네, 캔들이 참 예쁘게 만들어져 가고 있죠. 장대양봉 이후에 또 갭상승 출발하고 이 양봉으로 마감되는 모습. 일단 그래도 단기적으로 흐름이 되게 세게 움직였다라고 볼 수 있는데요. 장 초반에는 올랐다가 한번 쿵 미끄러졌었죠, 지수 자체가. 근데 다시금 끌어올리면서 좋은 흐름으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Fed의 긴축 속도 조절 기대감이 이어진 점이 바로 증시에 긍정적으로 작용이 되었다라고 할 수 있는데, 지난주 후반 월스트리트 저널은 Fed가 오는 11월 회의에서 0.75%포인트 금리 인상을 단행한 뒤 12월에는 인상폭을 0.5%포인트로 낮출 가능성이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월스트리트 저널에 따르면 Fed 내부에서도 속도 조절론이 나오고 있고, Fed가 12월에 0.5%포인트의 금리 인상을 단행한다면 11월 회의 이후 몇 주간 시장이 이에 대비할 수 있도록 할 것이라는 전망이 제기됐습니다. 메리 데일리 샌프란시스코 연방준비은행 총재는 영원히 0.75%포인트일 것이라고 생각해서는 안 된다라며 기준금리 인상폭의 단계적 축소에 대한 이야기를 시작할 때라고 강조했습니다. 일각에서는 경제지표가 계속 둔화할 경우 연준이 한 발 물러설 가능성이 있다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또 한편 이번 주에는 Fed 당국자들의 발언이 금지되는 블랙아웃 기간에 들어섰고, 오는 11월 1일 그리고 2일 FOMC 정례회의가 개최될 예정입니다. 시카고 상품거래소 페드워치에 따르면 연방기금 금리 선물 시장에서 Fed가 11월 금리를 0.75%포인트 인상할 가능성은 99.7%를 기록했습니다. 12월에도 금리를 0.75%포인트 인상할 가능성은 52.6%에 달했고 0.5%포인트 금리 인상 가능성은 47.2%를 나타냈습니다.
네, 그리고 주요 기술주들의 실적 발표를 앞두고 좀 증시 긍정적인 기대감이 커지는 모습이었는데요. 알파벳 같은 경우 오늘이죠. 25일 발표를 하고 또 마이크로소프트도 25일 발표를 합니다. 애플과 아마존 기업은 27일에 실적 발표가 있습니다. 이들 기업의 실적이 향후 지수 방향을 결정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특히 팩트셋에 따르면 애플의 매출액 전망치는 887억 달러, 주당 순이익 전망치는 1.27달러로 전년 동기 대비 각각 6.4% 그리고 2.4% 증가했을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팩트셋에 따르면 지난주까지 S&P 500 상장 기업의 20%가 실적을 공개한 가운데 이 중 72%의 기업이 시장의 예상치를 상회하는 EPS를 기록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리고 이날 발표된 주요 경제지표 좀 엇갈린 모습이었는데요. 시카고 연방준비은행이 발표한 9월 전미활동지수는 0.10을 기록해 전월 수정치 0.10과 같은 수준을 기록했습니다. 전미활동지수가 플러스를 기록하면서 장기 평균 이상의 성장세를 보이고 있음을 시사한 것입니다. 반면 S&P 글로벌이 집계하는 미국의 10월 제조업 구매관리자 지수 예비치는 49.9로 전월 52.0에서 위축세로 돌아섰습니다. 서비스업 PMI 예비치는 46.6으로 전월보다 더 하락해 위축세가 심화됐습니다. 국제유가도 체크해 보겠습니다. WTI 12월 인도분 가격은 전거래일 대비 0.47달러 하락한 84.58달러에 거래 마감되었습니다. 업종별로는 등락이 엇갈린 가운데 그래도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아마존, 알파벳 등 실적 발표를 앞두고 상승하는 흐름이 나타났습니다. 하지만 이 테슬라 같은 경우에는 중국 내 일부 제품 가격을 인하했다라는 소식에 1.49% 하락하는 흐름이 나타났고요. 넷플릭스나 메타 등도 하락하는 흐름이었습니다. 그리고 시진핑 이 중국 국가주석의 3연임 확정에 따른 규제 강화 가능성이 부각이 되면서 알리바바, 바이두, JD.com, 니오 등 중국 기업들은 10% 넘게 급락하는 흐름이 나타나기도 했습니다.
네, 그래서 일단 전체적으로 좀 지수 연이은 상승에 따른 이렇게 전체적인 괜찮은 흐름 이어가고 있는 종목 꽤 많이 보이죠. 하루 올랐다 하루 쉬고 또 눌리고 하는 종목들도 보이는데 아무래도 실적 발표 시즌, 실적 시즌에 있다 보니 실적 발표와 매우 또 이렇게 밀접하게 움직이고 있다라는 점까지 체크하면 좋겠습니다. 우리 시장도 마찬가지입니다. 어제 실적 발표했던 현대에너지솔루션이나 포스코케미칼 같은 경우 매우 좋은 흐름을 보인 반면에 현대차 같은 경우 좀 낙폭을 키우면서 마감이 되었죠. 이런 식으로 지금 실적 발표가 나오는 거에 따라 개별 종목이 움직일 확률이 높으니 그거 꼭 확인해 보시면서 내가 들고 있는 종목의 예상 컨센서스 체크도 하시고 또 발표 나올 때마다 한번 흐름 좀 보시면 좋겠습니다. 물론 외국인과 기관의 수급도 같이 체크하는 게 매우 좋겠죠. 네, 삼성바이오로직스 이때부터 참 머리 들고 흐름 되게 강하게 만들고 있다라고 우리가 같이 공부했던 종목이었는데 바이오 쪽이 좀 강하게 움직였었죠. 그때부터 안정적으로 21선, 5일선 따라서 이렇게 우상향하고 있네요. 결국에는 수급이 붙어 있기 때문이다라는 거 보시면서 이런 종목들 찬찬히 모두 흐름 파악해 보시면 공부하시는데 도움이 되실 겁니다. 삼성 SDI도 마찬가지죠. 네, 지금 시장 정말 쉽지 않은 시장이에요. 그래서 차라리 사고팔고 해가지고 꼬여서 더 손해를 키우는 것보다 차라리 가만히 어차피 물린 거 겸허한 마음으로 그냥 그래 나 어차피 장기 투자였다 하면서 멘탈 관리하면서 지켜보는 게 더 나을지도 모르는 그런 장입니다. 우리 지수가 한 번은 튀어줬을 때 그때 좀 정리해도 늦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그 기준이 어쨌든 여기 한 2280 정도 이 갭을 메꾸는 상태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선 여기까지 희망적으로 좀 바라보면서 상승을 좀 기대해보고, 그리고 여기서부터는 또다시 뚫어줘서 2300포인트대 올라가면 너무 좋겠죠. 61선까지. 근데 그러지 못하고 밀린다 해도 이때부터 우리가 또 대응하는 전략으로 지켜보는 게 매우 중요한 포인트가 되지 않을까 싶네요. 시장은 단기 상승은 만들어낼 수 있으나 장기적으로 큰 상승은 아직은 아니다라는 거 우리 꼭 생각하면서 흐름 지켜보겠습니다. 자, 어제 월요일장 그래도 나쁘지 않게 마무리됐기 때문에 우리 많은 우주님들 그냥 그래도 한시름 놓으면서 좀 지켜봤을 법할 것 같아요. 오늘 화요일 시장도 또 그렇게 힘들지 않게 넘어가기를 바랍니다. 미국장이 좋았지만 또 미국 선물 시장의 움직임에 영향을 많이 받을 거기 때문에 미국 나스닥 선물 어떻게 움직이는지 흐름 지켜보면서 우리 시장도 너무 급하지 않게 공부하면서 지켜볼게요. 지금은 시장이 안 좋을수록 지지부진할수록 테마주로 엮여서 움직이는 것들이 더 많을 겁니다. 그런 테마주들이 그냥 어떤 것들이 있는지 공부하는 정도로 흐름 계속 체크하면서 볼 테니까 어젯밤 9시 못한 이 라이브 방송, 그리고 앞으로도 계속 월요일이 아닌 화요일로 변경해서 진행될 예정이니까요. 오늘 밤 9시 라이브 방송 많이 찾아와 주세요. 고맙습니다. 그러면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 우리는 이따 또 만나요.